테스트 이 회 이십 번 지문입니다. One obvious area가 주어이고 지점인데, 명백한 지점인데 where climbing and philosophy intersect. 철학과 그리고 등반이 서로 교차하는, 만나는 그러한 명백한 한 가지 지점은 까지가 주어이고 is with regard to the normative dimension. 규범적인 차원과 관련된 것입니다. With regard to 하면 무엇 무엇과 관련된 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규범적인 차원과 관련된 것입니다. Of climbing, 등반에. 다시 말하면 the ethical, 윤리적이거나 혹은 unethical, 비윤리적인 행동 of climbers, 등반가의 윤리적이거나 비윤리적인 행동에 대한 것입니다. Some of the ethical issues in climbing까지가 주어이고 등반에 있어서의 몇몇의 윤리적인 문제는 involve, 수반을 합니다. A straightforward extension of more general moral principles. 더 일반적인 도덕적인 원리의 연장이 수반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등산과 관련해서 발생하는 몇몇의 윤리적인 문제는 단순히 등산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확장돼서 일반적인 도덕적인 개념에서도 생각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t is wrong, 잘못된 것입니다. 일단 주어 자리에는 가주어가 쓰였고 뒤에 to부정사구 형태의 진주어가 왔는데 잘못되었는데 to lie about your climbing accomplishment. 당신의 등반 업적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because it is generally wrong. 일반적으로 잘못되었기 때문에. To lie about accomplishment. 업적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 ethical issues in climbing. 등산에 한정지어서 발생하는 윤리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등산 성취를, 등산에 대한 업적을 거짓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해서 더 연장된 범위의 도덕적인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등산 외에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업적이나 성취를 거짓말하는 것은 옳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죠. 결국에는 연장선에 있다는 것이 이것을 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등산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같은 문장 구조인데 It is wrong to needlessly endanger others at the cliff. 가주어 it이 왔고 잘못된 것입니다. Needlessly, 불필요하게 다른 사람을 절벽에서 위험에 처하게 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More generally, 더 일반적으로는 it is 똑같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 always wrong, 항상 틀린 것입니다. To needlessly endanger others. 다른 사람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항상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등산과 한정해서 이야기하자면 절벽에 내모는 것은 잘못된 것인데 이것이 잘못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요거 끊기가 잘못되었는데 다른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등산의 상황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누군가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라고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However, 그러나 그러나 other ethical issues, 다른 윤리적인 문제는 involve, 수반을 합니다. Factors, 요인들을. 어떠한 요인이냐면 that are unique to climbing, 등산에만 한정되어지는, 그리고 thus, 따라서 cannot be resolved, 해결될 수 없는 by invoking broader moral rules, 더 넓은 범위의 도덕적인 규칙을 invoke 하면 적용하다 라는 의미이고 적용해서는 해결할 수 없는, 해결되어질 수 없는 그러한 요인을 포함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예시가 나오는데 Is it wrong? 잘못된 것인가요? 이번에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 의문문 구조로 쓰였죠. 잘못된 것일까요? To place bolts on rappel. 라펠에 볼트를 설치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줄을 타고 내려오려면 단단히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바위에 볼트를 설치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틀렸다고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Is it cheating? 마찬가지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 의문문으로 쓰였고 잘못된 것인가요? 속이는 것인가요? To use, 사용하는 것이.
Pre-placed gear, 미리 설치가 되어진 이라고 과거분사 형태로 기어를 꾸며주고 있고 미리 설치가 되어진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on a traditional pitch, pitch는 등산과 관련해서는 등반 구간을 나타냅니다. 등반 구간. 전통적인 등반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일반적인 등산 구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죠. 일반적인 등반 구간에서 미리 누군가가 설치해 놓은 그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속임수를 쓰는 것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이제 내 순수한 힘으로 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됐다, 속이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For these sort of questions, 이러한 종류의 질문에 있어서는 broader moral rules, 더 일반적인 도덕적인 규칙이 do not apply, 적용되지 않습니다. In any straightforward way, 어떠한 직접적인 방식으로도. 그리고 and climbers must work out. work out 하면 스스로 해결하다, 알아내다 라는 의미이고 강조하는 재귀대명사의 관용적 표현이 쓰였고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 알아내야 합니다. 하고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왔는데 what is right or wrong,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스스로 알아내야만 합니다. Within the context of climbing, 등반의 상황 속에서 직접 스스로 알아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지문에서는 등반에서 발생하는 윤리적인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볼 수 있죠. 첫 번째 앞부분에서는 몇몇의 윤리적인 문제, 등산에서 발생하는 몇몇의 이유들은 확장돼서 더 일반적인 도덕적인 개념으로 판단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위험에 처하게 하지 않아야 된다거나 업적을 속이면 안 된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도덕적인 개념, 등반이 아닌 다른 맥락에서도 생각해 봤을 때 옳은지 틀리는지를 통해서 판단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반면에 또 다른 어떠한 일부 도덕적인 문제에서는 요 however를 기점으로 등반이라는 특수한 맥락에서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도덕적인 개념으로 생각했을 때에는 답을 내릴 수 없는 문제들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원래는 자연을 훼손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등반을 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볼트를 바위에 삽입하는 것에 대해서는 윤리적으로 잘못됐다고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조금 다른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다른 문제들은 등산이라는 범위 내에서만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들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